정훈 역 하시는 두 배우분들 이제 뭐 풋풋하고 좀 어린 십 대 소년의 얼굴을 좀 연기하시는데 사실 뭐 이휘종 배우랑 뭐 이렇게 기존에 소년 역할 많이 하셨지만 그래도 또 이번에 보여주신 거 어떻게 표현하려 하셨는지 좀 궁금하고요. 그다음 강토 역은 좀 여자이나 좀 형으로 불리면서 남자인 역할로 먼저 나오잖아요. 그래서 이게 혹시 젠더 변화에 대해서 무대 위에서 뭐 변화되는 게 있는지 아니면 아까 보여주신 대로 그냥 있는 그대로 표현하시는 건지 좀 궁금합니다.
어, 이게 소년 역할을 많이 하긴 했는데 이게 삼십 대가 넘어가니까 어, 어, 죄송합니다. 수염이 빨리 자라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의학적으로 이제 레이저 제모를 이제 한번 했고요. 아, 이게 사실 이제 열일곱 살 하는데 거울을 볼 때마다 자꾸 이제 편입이 살짝씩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그걸 했고 <laughs> 그리고 어, 이 성인과 어린이, 성인과 이제 어린이의 차이, 그걸 생각해 봤는데 어, 저희 공연도 그렇고 감정의 변화가 확확 와야 되겠더라고요. 어, 저는 이제 서른두 살이지만 열일곱 살을 할 때는 어, 왜 웃으시죠? <laughs> 조금은 더 즉각적인 반응, 그리고 이 처해진 환경에 대해서, 어, 처해진 환경에 대해서 인식하는 것은 느리지만 감정은 확 와닿는 그런 지점을 계속해서 찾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소설도 그렇고 저희 작품도 그렇지만 정훈이가 눈물이 정말 많거든요. 이 눈물이 많은 이유에 대해서 계속 생각을 해봤는데, 어, 이 소년이, 어, 열여섯 살도 안 된 이 소년이 갑자기 아빠가 없어졌을 때를 계속 생각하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이 집중력을 놓치지 않고 강토를 만나서 다시 아버지 같은 어떤 함께 할 수 있는 존재를 만나는 이 소년으로서의 어떤 노력을 계속하고 있는데, 구체적인 노력은, 어, 음, 제목. 예? 열심히 집중하고, <laughs> 예, 제모도 하고, 어, 최대한 즉각적인 반응과 어떤 소년미가 넘치는 어떤, 어, 그런 재기발랄함이 더 아직은 필요한 것 같습니다. 네.
네, 저는 그 이휘종 배우와는 좀 다르게 털이 그렇게 티가 나지 않게 나다 보니까 제모까지는 아직 예, 투자를 안 했고요. 대신에 이제 저도 이제 외형적인 부분에 있어서 조금 휘종 배우보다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더 고민을 막 하게 되더라고요. 조금 더 이제 학생 어리게 보여야 된다라는 어쨌든 외적인 시각적인 게 가장 크다 보니까 그래서 뭐 살을 뺀다던가 최대한 그 K 고딩 중딩의 약간 그런 인체적인 약간 그 루트를 조금 밟고 싶어서 주변에 있는 학생들한테도 얘기도 들어보고 너희는 어떤 삶을 사니? 하면서 어떻게 하면 너네 같이 살 수 있을까? 뭐 이야기도 많이 듣고 조언을 좀 우스갯소리로 이렇게 좀 듣긴 했었는데 어, 그러면서 사실 이 작품을 좀 통해서 보는 약간 그 소녀의 입장을 좀 봤을 때 그냥 일반적인 소년의 삶과 그런 것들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어요. 어쨌든 결핍이 있고 아픔이 있고 그런 정서적인 부분에 있어서 그런 막연하게 어린 그런 캐릭터가 아니라 그 작품 안에서 갖고 있는 그 정훈이의 입장을 최대한, 어, 보여주고 그 부분을 조금 따라가보자 하고, 어, 생각을 해봤습니다. 네.
네, 저, 아, 네, 저 같은 경우는 제가 혜란 배우랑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같이 나눈 부분이 있어서 대표로 말씀을 드리면, 어, 저는 이 작품을 하면서 고민을 많이 했어요. 과연 형이라는 존재로 내가 등장을 하는데 얼마만큼 형 같아야 될까? 근데 또 고민을 하다 보니까 남자다운 남자는 뭐지까지 고민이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꼭 남자다운 남자여야만 하나? 라는 것이 또 고민이 되었고, 그러다 보니까 조금 부담이 덜어졌어요. 어, 음, 물론 외적으로 남자처럼 보이기 위해 노력은 하겠죠? 뭐 분장이나 의상으로. 근데 또 관객분들이 보시기에 누가 봐도 제가 여자 배우인 걸 아는데 아무리 제가 남자처럼 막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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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소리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한다 한들 그게 오히려 거부감이 되실 수 있겠다는 생각이 도달했어요. 그래서 저는 최대한 어떤 그런 기질적인 부분이나 이런 거를 최대한 그래도 남성에 가깝게 하려고 하는 여자처럼 표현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, 어, 결과적으로 저는 여성이기 때문에 극 안에서도, 어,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뭐 과도하게 제가 막 남자처럼 아, 이렇게 <laughs> 연기를 부담스럽게 하고 싶진 않고, 뭐 그렇게 원하시지도 않았고 연출님께서도 네, 그래도 최대한 보시기에, 어, 어느 정도의 납득이 될 만큼의 어떤 모습들을 최대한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아, 아, 조금 더 추가로 말씀을 드리면 강토라는 인물 자체가 어떤 남성성과 여성성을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국한되어 있는 인물이 아니고요. 그 인물이 지닌 삶, 왜 어떤 삶, 강토라는 인물 자체의 정체성에 대해서 더 집중하려고 노력을 했고, 그래서 뭔가 그런, 음, 이런 부분으로 대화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네, 거기서도 또 한 가지만 더 덧붙이면 어, 저희가 오픈하지 않은 강토의 히든이 좀 있습니다. 왜 강토가 강토일 수밖에 없는, 강토는 강토의 본캐가 아니거든요. 그 히든은 극장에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오, 잘하신다.
역시.
네, 감사합니다. 혹시 또 다른 질문 있으실까요? 그러면 혹시 그 고준식 배우님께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, 저희 뮤지컬단에서 사실 첫 소극장 뮤지컬이기 때문에 이 작품 준비하시면서 조금 남다른 감회가 있지 않으셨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한번 어떻게 공연 준비하고 계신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.
안 보이니까, 안 보이니까.
뒤에 있으니까, 뒤에 있으니까 일어서겠습니다. 아, 어, 단장하고도 옛날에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. 어, 다, 서울시 뮤지컬단이 항상 중극장하고 대극장만 하는데 이 소극장에 굉장히 목말라 있는 사람도 많다. 어, 그중에 저도 그랬고요. 어, 작품에 임하는 그런 것은 다르지 않, 않, 않았습니다. 다 똑같이 하는 것이었는데, 음, 솔직히 걱정은 했었어요. 저도 소극장 공연을 오랜만에 해서 옛날에 하고 오랜만에 했는데, 그래서 오히려 소극장 공연들을 더 보러 다녔어요. 그 전에 대극장이랑 중극장 보러 공연 봤는데, 한 가지 확실한 거는 똑같지만 확실한 건 하나 있었어요. 어느 순간에도 배우가 놓치지 않으면 장소가 작아지든 커지든 이끌어가는 것, 아, 이끌어가는 것은 똑같고, 그다음에 전달해지는 것은 작을수록 더 클 수 있다라는 거는 확신해 줬기 때문에, 어, 그래서 그거를 믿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어, 예정되지 않은 질문인데 너무 멋진 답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혹시 그러면 이승재 배우님께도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, 그 좀 전에 우리가 이제 소년미 있는 배우들이 나이보다 어린 캐릭터 연기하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.
네.
지금 이승재 배우는 본인 나이보다 조금 이제 위 연령을, 그 연령대에 배역을 하고 계셔서 내가 왜 자꾸 범준이의 아버지 역할을 해야 되느냐, 이제 이런 말씀을 오며 가며 하셨어요. 어떻게 그 역할 좀 준비하고 계시는지 얘기 부탁드립니다.
아, 이렇게 네, 제가 사실은 뭐 범준이랑 휘종이 아빠로 나오긴 하지만 나이 차이가 그렇게 몇 살 나지 않습니다. 네. 사실 지금 수염이 있는데요. 면도하면 동안이거든요. 생각보다 동안인데 자꾸 아버지, 뭐 할아버지 이런 걸 주셔가지고 저도 항상 <laughs> 그래서 면도를 못 하고 있고요. <laughs> 그래서 뭐 젊은 아버지나 젊은 할아버지, 뭐 젊은 윗사람들이 있으니까요. 뭐 외형이나 목소리, 톤 이런 것보다는 그냥 그 사람의 성격으로 표현하려고 집중하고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.
네, 답변 감사합니다. 그럼 우리 정은영 배우한테도 한번 여쭤볼까요? 지금 쌍둥이 역할 같은 경우는 이 극 전체에서 어떻게 보면 관객들이 또 기억에 남을 만한 굉장히 임팩트 있는 그런 연기나 표현을 보여주잖아요.
네.
그래서 어떤 움직임이나 이런 게 오늘 보여주신 이제 그런 장면 중에서도 굉장히 기억에 남을 것 같은데, 지금 그 역할 어떻게 준비하고 계시는지 소감이 어떠신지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어, 일단 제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쌍둥이다 보니까 두 명이 한 가지의 호흡을 내야 한다는 게 조금 힘들더라고요. 하다 보니까 다른 사람이니까. 그래서 그거를 많이 맞추려고 어, 동생이랑 그런 호흡 막 그런 걸 항상 얘기를 하고 뭐 움직임 같은 것도 또 이제 아무래도 상징적인 어, 역할이다 보니까 저희가 어, 하수인으로서 그런 각을 살리는 동작들이나 뭐 그런 움직임들 그런 거 많이 생각하고 동시에 생각하고 움직이고 이러한 연습을 많이 하고 있어요. 근데 조금 약간 힘들긴 한데 <laughs> 어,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. 둘이서.
네, 감사합니다. 그러면 이어서 제가 이정민 배우에게도 질문을 아니할 수 없는데, 네, 정은영 선배와의 호흡은 어떠신지.
네. 어, 처음엔 이제 쌍둥이 누나 말씀처럼 맞추기가 힘들었는데 조금 어, 이 작품에 맞게 성장해가는 과정들 생각해보면서 계속해서 이제 질문을 했던 것 같아요. 왜 이렇게 해야 되나? 저의 청소년 모습 때도 저한테 되게 질문이 많았거든요. 그래서 누나와 같이 어? 나 왜 이렇게 움직여야 되지? 도대체 쌍둥이에는 어떤 상징이 있는 거지? 를 누나와 얘기를 많이 해가면서 서로 찾아가면서 행동 하나하나에 쌍둥이가 왜 여기 존재해야 하나 그 의미를 찾아보았습니다. 호흡은 아주 좋습니다.
참고로 김연수 작가님이 가장 무대에서 궁금해하는 캐릭터가 쌍둥이인데 이 무대에서 어떻게 구현될지 되게 궁금해하고 있습니다.
네, 본 공연이 더 기대가 되네요. 혹시 시간이 이제 거의 예정된 시간을 지나고 있어서 한 가지 질문 정도 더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혹시 질문이 더 있으실까요? 그럼 마지막으로 단장님께서 마무리하는 그 인사말과 더불어서 어떤 그 이 얘기 꼭 했어야 되는데 하는 게 혹시 있으시면 마지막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.
서울시 뮤지컬단이 올해부터 내년까지 창작 신작 뮤지컬 네 편을 준비할 예정입니다. 지금 현재 계획상으로 올해 아마 세 편이 발표되고 네 편이 어, 내년에 한 편. 그래서 소극장, 중극장, 대극장, 그 다음에 devising 뮤지컬이랑 새로운 시도들이 준비될 예정이고 아마 이런 플랜들 조만간 발표할 예정인데요. 아무튼 변화되는 서울시 뮤지컬단의 어떤 시도들, 그게 성공이 되든 실패되든 의미 있는 시도들에 대해서 좀 지켜봐 주셨으면 감사하겠고 그 시작의 원더보이가 아마 성공적인 시작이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뮤지컬 원더보이는 세종문화회관 S씨어터에서 팔월 십구일부터 이십칠일까지 공연됩니다. 그럼 이것으로 뮤지컬 원더보이 연습실 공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스태프분들과 배우분들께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.
잘 부탁드립니다.
뭐 파이팅이라도 해야 되나?